자, 연결해서 찍어볼게요. 그 다음 페이지 몇 쪽이야 이게? 69쪽 10-1번. 몇 번?
10-1번.
10-1번.
네.
자, 삼각형이 있고요. 삼각형 ABC 15분이 몇 도야?
네?
60도.
네.
삼각형 안에 내접하는 뭐가 있어요?
삼각형.
삼각형 안에 내접하는 원.
아? 아.
원. 자, 원을 그릴 때는 원의 중심에서 수선의 발을 찍으면 이 길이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같아야겠지. 그 원을 무슨 원이라 해?
내접원.
내접원. 자, 이 접하는 점을 접점이라 하고요. D, E, F라 했네. 그리고 DF를 또 뭐 해놨냐? 이어서 몇 각형을 만들었어?
삼각형.
삼각형을 만들었어요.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그래놓고 요 각, 여기를 구하래. 그리고 또 하나 알려줬네요. 여기 몇 도야?
70도.
70도. 그러면 이렇게 읽으면 되죠. 이 70도하고 같은 곳이 어디겠냐? 접선과 뭐가? 현이 이루는 이 각은 그 각을 포함한 호에 대한 무슨 각? 원주각과 같다죠. 그럼 여기가 몇 도요?
70도.
70도네. 됐습니까?
네.
그 다음 60도를 써먹어야지.
네.
이해됐니?
네.
응. 근데 자, 원밖에 한 점에서 원밖에 뭐?
한 점.
접선을 몇 개 그은 거야?
두 개?
두 개 그은 거야. 그럼 접점이 이렇게 몇 개 생겼어?
두 개.
많이 한 거잖아. 그럼 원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 이르는 거리는 어떻다?
네.
같다지.
네.
그 얘기는 뭐예요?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
이등변 삼각형이란 얘기야. 심지어 얘도 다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
왜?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잖아요. BD 길이와 BE의 길이도 같죠? 그럼 얘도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
이해됐니? 그 여기가 60이에요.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돼야겠어?
60도.
그럼 이제하네. 그럼 60도, 70도. 그럼 너는 50도.
50.
됐죠? 다음 문제 넘어가서 70쪽에 6번.
페이지 70에 6번. 자, 조금 말 빨리 해도 되냐?
네.
일부러 천천히 하고 있는데 다 이해하시라고. 점 O가 있고요. 현이 있고 현이 있고 원의 중심에서 이 현까지 이르는 거리가 어때요? 같아. 그 말은 이 현의 길이 둘도 어떻다?
가,
같다 이런 얘기죠.
예.
이해됐니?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그럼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삼각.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치?
예.
근데 각을 하나 알려줬어.
55도, 55,
여기가 몇 도래요? 55도. 그럼 여기도 55도겠네. 그럼 여기 각을 알겠네. 그렇지 않겠니?
예.
어. 저 각은 몇 도니?
50, 70, 응?
응? 몇 도?
응? 응? 50도 아니었어? 70,
여기가 55, 여기가 55. 그럼 여기가 70도.
80, 아, 예.
됐어요? 그 다음에 이런 거네. 잘 봐봐. 중요한 거예요.
예.
호 BC의 길이가 나왔어.
네.
얼마야?
28파이,
28파이래요. 그러면 28파이에 대한 원주각이 얼마야?
70,
70이지. 다시요. 28파이에 대한 무슨 각?
먼저.
원주각이 70도죠. 근데 문제는 뭐냐? 갑자기 호 AB의 길이를 물어봤어. 근데 호 AB에 대한 원주각은 몇 도야? 55도야.
네.
호 AB에 대한 원주각은 몇 도야?
55,
근데 이 호의 길이를 몰라. 근데 호의 길이와 원주각은 호의 길이, 원주각의 크기, 중심각의 크기, 부채꼴의 넓이 이렇게 4개. 4개, 4개, 4개가 왜, 시험 내기 왜 좋겠냐? 니네 몇 지선다형이야?
53도.
오지선다형이야. 그러니까 정비례하지 않는 하나 찾아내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와. 정비례하는 게 뭐라고요? 호의 길이, 그 다음 중심각, 원주각, 부채꼴의 넓이. 이해됐니? 그럼 이제 비례식을 세워야겠죠. 호 28파이에 대한 원주각이 몇 도야?
70도.
70도. 그럼 호 뭐에 대한? X에 대한 원주각은 몇 도야?
55.
55. 그럼 비례식 어떻게 세워야 돼? X 대 몇 도?
아,
55도. 호 28도에 대한 원주각은 70도. 호의 길이 X에 대한 원주각은 몇 도? 55도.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어때야 돼요? 같아야겠지. 자, 얘랑 얘랑 곱하면 무슨 X예요? 70X는 55도 곱하기 70, 70, 55도 곱하기 28 파이와 같아야겠지. 자, 우리가 구하려는 게 뭐예요?
음,
X죠. 그럼 양변을 몇으로 나눠야겠어? 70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네,
파이 조심해라.
네.
그럼 70 약분되고요. 좌변에 뭐만 남고? X만 남고. 자, 7로 약분할까? 그럼 얘는 10이 되고요. 얘는 무엇이 돼? 4파이. 5로 약분되네요. 2, 얘는 11. 4하고 2하고 한 번 더 약분되겠지? 그럼 얘는 2가 되니까 11 곱하기 2파이니까 몇 파이가 되겠어? 22 파이가 되는 거죠. 비례식 세워야 돼. 정비례하니까. 됐어요. 자, 다음 71쪽에 10번. 71쪽에 10번. 자, 아까 푼 문제랑 좀 비슷하네. 원 안에 몇 각형?
사각형.
사각형. 원 안에 사각형. 원이 있고, 자, A점 잡고요. B 잡고, 여기서 그어서 C 잡고, D 잡고, 원 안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대각의 크기의 합이 몇 도다? 180도다. 그게 안 되네? 신기한데. 이거 아까 푼 문제랑 똑같지 않아요? 여기 X, AC 여놓고 여기 몇 도? 50도. 여기가 뭐예요?
80, 아, 30.
35도. 그 다음 얘가 연장돼 있니?
네.
그 바깥에 몇 도래?
80,
80도. 자, 여기가 80도면 또 어디가 80도야? 내 대각. 여기가 80도란 얘기지. 근데 여기가 50이니까 또 윗부분 여기 몇 도가 되겠어요?
30도.
여기가 30도. 30도는 호 AD에 대한 무슨 각?
원주각.
그럼 호 AD에 대한 원주각이 또 보이지?
네.
그럼 X는 얼마야?
30.
30 몇 도? 5도.
어,
됐어요. 그 다음 어디가 Y니? 여가 Y네.
아,
그런데 요 Y랑 요랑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되지?
180,
180도가 돼야 되잖아. 그럼 우리는 요 밑에 각을 찾을 생각해야지. 이 밑에 각은 호 DC에 대한 무슨 각? 원주각. 호 DC에 대한 원주각이 하나 또 있죠. 몇 도니?
35,
35도. 여기가 35도. 그럼 여기는 35, 여기도 35예요. 그럼 둘이 합쳐 몇이야? 70. 그럼 Y는 몇 도다?
110,
110도다. 머릿속에 들어가는 거 맞니? 눈이 부산행 좀비 눈깔인데 머릿속에 들어가는 거 맞아요. 다음 12번. 냈어. 쉬워. 12번. 자, 원이 몇 개 있고? 두 개 있고. 찌그러졌네. 자, 2점 P, 2점 Q. 다음, 여기 몇 A가 있고요. A에서 P를 지나 이어서 만나는 점 D. 자, 내려 찍어서 2점 B. B에서 Q를 지나 만나는 점 C라 했어요. 자, 여기 이어놓고 잘 봐. 원 안에 몇 각형이야?
사각형,
원 안에 사각형이어야 돼. 원 하나, 사각형 하나 이렇게 봐야 돼. 그러면 P하고 Q하고 뭐 해놔야겠어요?
음,
이어놔야 이게 몇 각형이 되냐?
사각형,
그럼 여기는 몇 도가 되죠?
어,
저가 85잖아요.
아,
그럼 여기는 95지. 그럼 요 사각형 입장에서 보면은 이 사각형의 한 외곽이지. 외곽은 내 대각과 같다죠.
아, 네, 95,
그럼 여기 몇 도야? 95. 이지하지?
예, 예,
이해됐어요? 응. 넘겨봐. 다음 72페이지에 16번. 72페이지에 16번. 자, 쉬운 문제예요. 16번. 원이 있고 원의 중심 O, 여기 AB, 현 AB 에 해놓고 샥, 샥, 너가 몇 도래?
30.
30도래. 문제 좀 보여줘. 여가 30도래. 이해됐니? 그럼 호 AB에 대한 이게 무슨 각이에요?
원주
원주각. 그러면 중심각은 몇 도게?
61도.
60도. 그럼 반지름의 길이 같죠?
예.
무슨 삼각형이죠?
이등변.
이등변. 그럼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도 같아야겠네.
예.
그럼 몇 도로서 같겠니?
60.
60도로서 같겠죠.
예.
즉, 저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야?
정삼각형.
정삼각형이죠. 정삼각이면 세 변의 길이가 다 똑같지.
예.
이해됐니?
예.
반지름이 몇 센치래? 그럼 선분 AB, 현 AB의 길이도 몇 센치가 돼야 돼?
3cm. 3cm.
뭐 이지하지.
오.
다음 17번. 17번 아래. 자, 원이 있고요. C, D, 여기가 C, 여기가 D. 샥, 샥, 한 이쯤 잡았네요. 샥, 한 이쯤 잡았네요. 여기 잡아서 B, 여기 뭐야? A. 이었어요. 만나겠지? E. 여기 몇 도? 36도. 그 다음에 B하고 C하고 이었어요. 자, 문제 잘 보셔야 돼요. 호 AB랑 호 AB의 길이랑 호 BC의 길이랑 호 CD의 길이가 같대. 호의 길이 몇 개가 똑같대요?
3개.
3개. 호 AB랑 우씨 호. 그 다음 호 뭐랑
C.
BC, B하고 C하고 이어서 호를 호 BC, 그 다음 또 호 뭐 C, D의 길이가 같대요.
C.
호의 길이가 같으면 보고 해줘. 호의 길이가 여기 가운데 뜨니?
어.
호의 길이 3개가 같대요. 그럼 저 셋에 대한 무슨 각의 크기? 원주각의 크기 3개도 어때야겠어?
같아요.
다 같아야겠죠?
예.
이해됐니? 그럼 여러분 문제를 봐봐. 지금 뭐 구하래요? A하고 어디를 이어놨어요? C를 이어놨어. 그리고 여기 뭐래? X래. 자, 호 색칠한 거 잘 봐요.
보고 있냐? 자, 삼각형 ACE를 봐봐. 자꾸 봐봐.
예.
눈에 들어와야 돼요.
네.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여긴가요?
예.
그럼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여긴가요?
예.
그럼 이 호에 대한, 없네?
아,
그럼 뭘 이어야겠지.
예.
어디를 이어야겠니?
B, 음?
BD?
A랑 D.
아, 이렇게? 이렇게 이으면 여기겠네. A랑 D랑 이어도 이게 더 편하지 않냐?
아, 예.
그럼 요 각의 크기와 요 각의 크기와 요 각의 크기가 어떻대요? 다 똑같대. 똑같대. 그럼 각을 표현해야지.
네.
그럼 삼각형 ACE를 보면 보고 있나요?
예.
여기가 무슨 각이야? 외곽이죠.
예.
그럼 뭐라고 쓸 수 있니?
36 플러스 X.
그렇죠. 여기가 x 더하기 뭐예요?
36,
36. 그럼 너도 뭐니?
36 더하기 X.
X 먼저 쓸게요. X 더하기 36. 그럼 너도 뭐니?
예. X 더하기 36.
얘도 x 더하기 36인가요? 근데 요 각하고 요 각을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요?
180.
그럼 다 더하면 x 몇 개냐?
4개.
어? 3개?
4개.
그럼 4x. 36이 몇 개 있나요?
4개.
36 곱하기 3은?
108.
108.
5,
108 하면 뭐가 떠올라? X 구하면 되겠지. 180에서 108 빼면 얼마게?
72.
양변 4로 나누면 되겠네요. 이해됐니? 4로 나누면 몇 도야?
18.
18도.
18도가 되나요? 그래서 X 구했습니다. 다음 19번. 자, 우리 원에 내접하는 몇 각형?
사각형.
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자, 또 원 있고요. 19번. 중심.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나왔네.
지름.
지름. 지름. 지름.
직각.
직각. 됐어요. C가 잡혀있나요? 자, 여기서 걷더니 또 뭐야 길이 같대. 호 뭐야.
CD.
CD랑 CD가 이거니?
네.
호 DB. 요 호의 길이가 어떻대?
같아요.
같대요. 자, 여기는 C, 여기는 뭐야? D. 그 다음 평행선이 나왔네. 평행선이 나오면 뭐랑 뭐랑 같아?
억각이랑 동의각.
그렇지.
오.
평행선이 나오면 동위각의 크기와 장군장구 아니지.
아니.
아니죠. 동위각의 크기와 엇각의 크기 같다를 무조건 쓸 생각 해야 돼요. 또한 지름! 지름!
직각.
그럼 어디랑 어디랑 이어야겠니?
아, A랑
A랑 C를 이어야겠죠.
C.
이해되냐?
Yes.
됐죠? 응. 자, 호의 길이가 같으면 뭐의 크기도 같죠?
신가?
호의 길이가 같으면 뭐의 크기도 같지?
아, 원주각?
원주각의 뭐도 같아요?
아, 아, 크게.
크기도 같겠지. 이해됐냐? 그럼 뭐 일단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보이네.
네.
어디야? 여기니?
네. 네.
그럼 여기 동그라미 하자. 그럼 이 호 DB에 대한 원주각 있나요?
없어요.
있는데.
아,
원주각을 못 보면 안 돼. 저기 있지, 저기. 저기.
오.
어? 그럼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네? 이해돼요?
오.
근데 평행선. 그럼 동위각의 크기와 엇각의 크기 같다 무조건 써야 돼요.
네.
그럼 여가 동그라미니까 여가 뭐야?
동그라미.
동그라미네.
오.
됐나요?
예.
자, 뭘 구하래 문제는?
음.
각 C, B, D의 크기를 구하래요.
C, B, D. 음.
이해됐니?
네.
이해됐니?
네.
자, 그 다음 또 뭐가 나왔어?
네.
평행하고 얘랑 얘랑 평행. 자, 사각형 CABD 볼까? 자, 여기 동그라미 몇 개? 두 개냐?
두 개. 네.
여긴 직각하고 동그라미 몇 개?
한 개.
한 개냐?
네.
그럼 저거 다 더하면 몇 도 돼야 되지?
180도.
그럼 동그라미 세 개는 몇 개겠어? 동그라미.
3도.
응?
아, 예.
너 90이잖아.
90도.
그럼 동그라미 하나 몇 도니?
10, 에?
10도?
아, 30.
30도겠죠. 됐어요.
<laughs>
넘어갑니다. 다음 22번.
몇 번?
22번.
22번. 자, 또 원, 중심. 아!
응?
또 원의 중심 지나네. 점 P, 이건 무슨 선?
오. 접선.
접선. 얘는 접점. 이해됐죠?
예.
점 P에서 원의 중심을 지나게 그었네. 그럼 얘는 뭐가 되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지름.
지름.
그럼 지름하면 또 뭐가 떠올라야 돼?
직각.
직각. 원칙대로 해야죠.
예.
얘를 이어놨어. 그리고 요 바깥에 여기가 몇 도래요?
예. 6, 70도.
70도. 그럼 이건 이거네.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이 각을 모아 포함하고 있는 무슨 각의 크기와 같다?
원주.
원주각이 보이냐 지금? 안 보이지?
네.
왜? 호가 얘잖아요. 그럼 뭔가 선을 하나 이어야지.
아. 예.
심지어 90도도 써먹어야 돼.
어?
지름이니까. 그럼 어디랑? 요점. 여기 A인가요? A랑 여기 점 뭐 B랑 뭐 해야 되지?
2요.
이어야죠. 그럼 여기 몇 도? 90도. 호 BC인가요? 에 대한 무슨 각? 원주각이 비로소 보인다. 어디요? 여긴가요? 여기 몇 도?
70.
70도. 그 다음 여기 X 구하래. 여기 X. 이해됐니? 근데 잘 봐봐. 이쪽에 여기 X예요. 좀 그림이 쪼만하네. 여기하고 여기 동그라미 해볼까? 아, 여기 몇 도인지 안 해요. 여기 70이고 여기 90이잖아. 그럼 여기 몇 도야? 20. 20도죠, 20도. 이해됐니? 그럼 X하고 20도하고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돼?
70.
70도가 돼야겠지. 그럼 X는 몇 도겠습니까?
50?
50. 됐어요. 다음 24번. 중단원의 마지막 문제 24번. 자, A, C, B 정중앙,
오. 아.
여기 C, 여기 A, 점 B. 돌려서 돌려서
<laughs>
반원인 척. 왜?
동그란 게
자, AC를 지름으로 하는 또 뭘 그렸어?
음,
반원을 그렸어요. 됐니? 이상했어요.
음,
자, 그리고 B에서 저 작은 반원에다 뭘 그은 거야?
어, 아, 어,
접선을 그은 거야. 내야지. 잘 풀어라. 똑같이 안 내요. 이 만나는 점 무슨 점? 접점 P, 여긴 Q, 그 다음에 A하고 P하고 이었어요. 그래놓고 여기 몇 도? 55도. 그러면 이 55도는 또 이런 거죠. 작은 원 입장에서 보면 무슨 선과 접선과 뭐가 이루는? 현이 이루는 각. 그 각은 이 각을 포함한 호에 대한 무슨 각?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야. 근데 원주각이 없잖아. 그럼 또 어디랑 어디랑 이어야 원주각이 생겨요? 친구들아, 제발.
네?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없잖아.
예, 예.
걔가 55도인데. 그럼 어디랑 어디랑 이어야겠냐?
아,
B랑 C.
P랑 C랑 이어야지, 이렇게. 이해되니? 심지어 얘가 또 무슨 선이에요? 지름. 그럼 여기는 몇 도야? 55도란 얘기지.
음,
이해됐니? 여기는 몇 도예요?
음,
90이죠. 그럼 여기 각을 알지?
예, 35.
몇 도겠어, 여기? 35도가 되겠죠.
음,
됐니?
음,
자, 어디 구하래? 가운데 갑자기 여기 구하래. 그죠? 됐어요.
예.
그럼 이 X는 호 뭐에 대한?
그, 저거 Q, A, Q, A,
AQ.
Q, A, A, Q, Q, A, A, Q.
내가 뭐라고?
아, 저기 호, Q, A. 아닌가?
구해봐. 다 해놨잖아. 어떻게 해야 돼?
음,
아이, 좀, 이렇게. 깃발!
어,
깃발!
아,
깃발! 그래도 못 찾아?
103, 아, 30.
아, 20도?
20도죠. 왜? 얘랑 얘랑 더한 게 몇 도니까?
55.
55도니까. 이해됐니? 자, 뒤에 문제는 자, 많이 풀어준 거거든. 한번 맡겨볼게요.
아,
넘겨봐.
네.
틀리신 분들 지금 해봐. 74페이지, 75페이지 다시 해봐. 안 되면 또 해줄게.
우!